과부와 불의한 재판관. 어느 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늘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으로 비유를 하나 말씀하셨습니다.
어느 도시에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존중하지 않는 한 재판관이 있었다.
존경하는 재판관님, 저는 억울합니다. 저희 억울함을 풀어주십시오.
그래, 무슨 일이냐?
저는 남의 집 염소를 돌보는 목자인데 저희 품삯을 받을 때가 되어 품삯을 달라고 하였는데 주인은 품삯은커녕 제가 일하는 동안 염소가 다섯 마리나 없어졌다며 저에게 변상하라 합니다. 돈이 없으면 그 돈만큼 무상으로 일을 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재판관님, 남의 것을 훔쳐갔으면 당연히 벌을 받고 그것을 배상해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래도 이 젊은이의 앞날을 생각해 처벌은 원치 않고 잃어버린 염소의 값만큼 일을 하여 갚으라 한 것입니다.
오, 그래요. 주인은 참으로 넓은 마음을 가지셨군요.
아닙니다. 주인께서는 주인의 친구들과 자주 잔치를 벌렸고 그 잔치 때마다 저에게 심부름을 시키고 제가 없는 사이에 잔치를 위해 염소를 잡아간 후에 제가 염소를 잃어버렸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가만히 들어보니 주인 말이 옳다.
재판관은 누가 옳은지 자세히 알아보려 하지 않고 주인의 편을 들어주었습니다. 그 이유는 목장 주인이 그동안 재판관에게 많은 뇌물을 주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재판관은 항상 법에 따라 판결하지 않고 자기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에게 유리하도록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권력자들과 부자들 사이에서는 칭찬을 받았지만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로부터 많은 원망을 들었습니다. 이 도시 외곽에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 젊은 한 쌍의 부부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항상 정직하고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벗어남이 없이 살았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시내로 생활용품을 사러 가게 되었습니다.
잠시 갔다 올게요.
몸 조심하고 잘 다녀오세요.
이렇게 시내로 간 남편은 사고를 당하여 죽게 되고 아내 홀로 남게 되었습니다. 여인 홀로 살아가기도 벅찬데 주변 사람들이 과부를 모함하고 그녀가 가진 모든 것을 빼앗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이 여인은 재판관을 찾아갔습니다.
존경하는 재판관님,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십시오. 원수들이 저를 모함하고 나의 모든 것을 빼앗아 가려 하고 있습니다.
너를 모함하는 것인지 그것을 내가 어떻게 알겠느냐? 물러가거라.
재판장은 이렇게 말하고 그녀를 돌려보냈습니다. 다음 날 여인은 다시 찾아와 더욱 간절하게 호소했습니다. 재판관은 그녀를 내어 쫓으며 하인들에게 다시는 그녀가 법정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그러자 여인은 재판장이 지나가는 거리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말했습니다.
재판장님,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소서.
그리고 재판장 집 가까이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호소했습니다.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소서.
재판장은 여자의 억울함에는 관심이 없었지만 여인의 호소에 짜증이 나고 마음이 괴롭게 되었습니다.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소서. 억울함을 풀어주소서. 억울함을 풀어주소서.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소서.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결국 과부의 모든 청을 들어주고 원한을 풀어주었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들려주시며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이 불의한 재판관이 하는 말을 귀담아 들어라. 하나님께서 자기의 밤낮으로 부르짖는 택하신 백성의 권리를 찾아주시지 않으시고 모른 체하고 오래 그들을 내버려 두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는 얼른 그들의 권리를 찾아 주실 것이다.
예수님은 믿는 자들이 신앙을 지키려다 오해받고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끝까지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이 반드시 그 모든 것을 갚아주실 것을 확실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질문하셨습니다.
내가 다시 올 때까지 믿음을 지키고 있겠느냐?
우리는 예라고 대답해야 합니다.
예, 믿음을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따라하세요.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 볼 수 있겠느냐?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
참 잘했어요.
다음 주에 또 봐요.
안녕.